은혜 받으실 말씀은 시편 116편 12절입니다. 구약성경 888페이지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116편 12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아멘.
시편 116편 12절 말씀을 근거해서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 우리 제목을 한번 따라 하십시다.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5월 성찬 예배를 드리시는 사랑하는 여러분과 가정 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린이 주일과 어버이 주일을 겸하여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모든 은혜에 대하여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 같이 읽으십시다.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모든 은혜에 대해서 찬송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참으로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같이 부족한 사람을 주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 죄를 대속해 주신 참으로 크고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다윗은 구원받은 은혜에 대하여 이렇게 찬송합니다. 13절 말씀 같이 읽으십시다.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다윗은 극한 고통 중에 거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만 가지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자신의 구원자이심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다윗의 고백이 오늘 우리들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구원보다 더 위대하고 더 귀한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은혜는 영원히 버림받아 마땅한 우리를 살려주신 생명의 은혜이며 죄에 매여 살던 우리들에게 영원한 자유를 주신 주님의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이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선물입니다. 에베소 2장 8절 말씀을 같이 읽으십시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러한 구원의 은혜를 확실히 깨닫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에 대하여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가장 중요하고 근원적인 구원의 은혜를 확실히 깨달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오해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수만 가지 은혜에 대해서 전혀 감사하지 못하고 오히려 불평만 하는 삶으로 불행을 자초하고 말기 때문입니다. 보십시오. 똑같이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는데도 어떤 성도는 구원받은 은혜의 하나만으로도 감사가 넘쳐나며 어떠한 상황에서도 믿음에 흔들리지 않는 진정한 성도가 있는가 하면, 그와는 반대로 구원의 은혜는 관심도 없고 그저 자신의 마음대로 신앙생활하다가 작은 일에도 실족하며 받은 은혜마저 다 쏟아버리고 믿음에서 후퇴해버리는 성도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의 근본적인 원인은 확실한 구원관에 달려있는 것이며, 이 구원관에 따라서 알곡 성도인지 아닌지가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배우는 이유도 결론적으로는 올바른 구원관을 깨닫고 성경 말씀대로 살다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한 것입니다. 성경의 시작과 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께서 왜 이 땅에 오시게 되었는지 그 배경을 설명하는 것이 바로 구약 성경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엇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는지를 가르쳐 주는 것이 신약 성경입니다. 그렇다면 신구약 성경 66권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께서 반드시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시고 택함받은 자들을 구원하신다는 것이 바로 성경의 결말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성경에 나타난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올바르게 깨달아 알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혜에 늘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깨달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여러분, 가정에서 자녀를 낳고 길러보면 어떻습니까? 부모님의 은혜에 대해서 항상 감사하는 자녀가 있는가 하면 부모를 늘 원망불평하며 전혀 감사하지 못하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자녀들 중에 어떤 자녀가 더 이쁘고 더 많이 주고 싶던가요? 성경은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6장 1절 말씀을 같이 읽으십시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우리의 마땅한 의무는 주님께 받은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이며, 받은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는 것은 은혜를 헛되이 받는 것입니다. 자녀된 자의 의무는 우리를 낳고 길러주신 부모님 은혜에 대하여 감사를 드리는 것이며, 성도로서의 의무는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대하여 감사 또 감사를 드림으로 평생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시편 30편 10절로 12절 같이 읽으십시다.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할렐루야. 우리의 일생을 통해서 볼 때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셨으며 우리의 슬픔을 위로해 주시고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도 이 은혜와 복을 누가 주셨는지도 모른 채 불평 불만만 한다면 주님께서 얼마나 마음 아파하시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또 감사하기로 결단하시면 아멘하십시다. 본문 말씀 같이 읽으십시다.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가슴에 두 손 얹고 따라하십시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시편 103편 2절 말씀을 같이 읽으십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여러분, 구약성경 신명기에 보면 옛날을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신명기 32장 6절로 7절 같이 읽으십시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옛날을 기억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말로 다 형언할 수 없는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으며 그들은 출애굽을 통하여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증거를 보이셨으며 광야 생활 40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일용할 양식으로 만나를 내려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틈만 나면 하나님을 원망하였습니다. 작심삼일이라고 불과 3일 전에 경험한 홍해의 기적은 어느새 다 잊어버리고 눈앞에 당장 물이 없다며 원망 불평한 것이 바로 마라의 쓴물 사건입니다. 만나를 통해서 자신들을 살려주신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고 오히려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때에 고깃가마를 그리워했으며 조금만 힘이 들고 길이 험하면 지도자인 모세와 하나님까지 원망하며 불신앙의 말들을 마구 쏟아내었던 것입니다. 이 때문에 성경은 악한 말을 그치며 혀를 다스려야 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10절 이하의 말씀을 같이 읽으십시다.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악한 말로서 불신앙의 말을 내뱉고 은혜를 잊어버린 그들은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신명기 32장 6절 이하의 말씀 같이 읽으십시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옛날을 기억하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옛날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옛날에 무엇을 기억하라는 말씀입니까? 신명기 15장 15절 말씀 같이 읽으십시다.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하나님께 은혜 받지 못했던 이전의 삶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전의 자신을 돌아보고 지금 나의 나 된 것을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 같이 읽으십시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지금의 나의 나 된 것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마시든지 먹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옛날을 기억하라는 말씀을 잘못 이해하고 과거에 집착해서 세상적으로 타락했던 때를 그리워하고 비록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면서라도 풍족했던 고깃덩어리에 집착해서는 절대로 안 될 것입니다. 성경에서 옛날을 기억하라고 했다면서 이전에 받았던 상처를 되새기고 또 되새기면서 불행의 늪으로 빠져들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상처를 기억하고 또 기억하는 것은 스스로 불행해지는 길임을 명심하고 우리의 모든 상처를 깨끗하게 치유해 주시는 치료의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만을 기억하십시다. 그런데 우리는 반대로 잊어버려야 할 것들은 몇십 년이 지나도 다 기억하고 있으면서 정작 잊지 말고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까마득히 잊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수는 돌에 새기고 은혜는 물에 새긴다는 말이 생겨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릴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만큼은 절대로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성령님의 은혜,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 부모님의 은혜, 스승님의 은혜 등 우리가 받은 모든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며 감사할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 같이 읽으십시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계속해서 다윗은 찬송합니다. 14절까지 같이 읽으십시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여러분, 우리는 흔히 서원이라 하면 물질적인 부분만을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서원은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헌신과 봉사, 그리고 마음의 결단 등 하나님 앞에 약속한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만 살겠다는 서원, 기도를 쉬지 않겠다는 서원, 하나님께 봉사하겠다는 서원, 전도하며 살겠다는 서원 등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 서원을 힘써 지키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차고 넘치는 은혜를 더욱 크게 크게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17절 말씀 같이 읽으십시다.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참으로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수많은 은혜를 기억하며 다시금 감사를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가 근원적으로 영적인 감사가 회복될 때만이 우리는 부모님의 은혜에 대해서도 진정한 감사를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면 부모님에 대해서도 감사보다는 원망이 앞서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27편 10절 말씀 같이 읽으십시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부모에게 사랑을 받지 못했던 다윗의 이 고백은 오늘 우리의 상처 입은 심령을 치유해 주기에 충분합니다. 다윗도 참으로 상처가 많은 나약한 한 인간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 구원의 은혜 하나만으로 자신의 모든 상처를 이기고 승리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기억하며 사탄을 이기고 승리하십시다. 그리하여 하나님께 받은 은혜로 인하여 여러분의 모든 가정이 회복됨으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다시금 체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파니 크로스비라는 여성은 앞을 볼 수 없는 맹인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어려서 의사의 실수로 인하여 소경이 되었지만 그 누구도 원망하지 않았으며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일생 동안 9,000편이나 되는 찬송 가사를 써서 하나님을 찬양하였던 것입니다. 전 세계 기독교인들이 가장 많이 부르는 찬송가 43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이 찬송도 바로 크로스비 여사가 지은 찬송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간의 모든 은혜를 생각하며 이 찬송 함께 부르십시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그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두 손 드시고 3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하늘 날아갈 때 영영부를 다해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부를
영영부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